여러분! 짠! 유라가 포켓몬 치즈 너겟이랑 포켓몬 치즈 핫도그를 준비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피카츄야, 너는 없는 곳이 없니? 요즘에 어딜 가든 <laughs> 계속 출몰해요.
피카츄!
이거를 이제 왜 구하게 됐냐면 이 치즈 핫도그와 치즈 너겟에 포켓몬 카드가 출몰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유라가 치킨 너겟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꼬부기도 있고 메타몽도 있고 피카츄가 크게 있고 이런 식으로 치즈가 콕콕콕 너겟 안에 박혀있대요. 표지에 그려져 있는 포켓몬 카드는 유라가 평소에 알고 있는 포켓몬 카드랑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표지에만 이렇게 나온 건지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포켓몬 카드가 들어있는 건지. 그리고 이 치즈 핫도그는 유라가 좋아하는 모짜렐라 치즈가 이렇게 쭉 늘어나나 봐요. 100만 볼트 별 빵가루로 찌릿찌릿. 그럼 또 유라가 확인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유라는 피카츄 아니면 뮤 아니면 미뇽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떤 포켓몬이 있고 유라가 좋아하는 포켓몬이 있을까요? 포켓몬 카드도 찾아보고 치즈 너겟이랑 치즈 핫도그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먹기 전에 일단 제일 중요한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포켓몬 치즈 핫도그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어? 아, 개별 포장이 돼 있네요. 아! 여기 짜자잔! 포켓몬 카드 출발! 오, 이거 느낌이 보니까 포켓몬 빵에 들어있는 띠부띠부실 그런 느낌인데요? 재질이? 겉을 만져보니까 유라가 알고 있는 포켓몬 카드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열어봅니다. 오! 아! 뭐야! 너무 귀엽다! 이브이가 나왔어요. 이렇게 처음 뜯자마자 너무 귀여운 뿔카노도 아니고 다 태워진 애도 아닌 이브이가 나왔어요! 너무 귀엽다. 근데 보니까 여기 넘버가 이렇게 있고 노멀, 뭐 노멀 레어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뒤에 어떤 포켓몬이 있는지 이름이 쫙 나와 있네요. 아, 또 1세대 포켓몬만 있는 건 아니네. 뭐 이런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 아르세우스 요런 게 아마 레어가 아닐까 싶어요. 어우, 기분 좋아. 그냥 귀여운 이브이가 나왔으니까 첫 번째 치즈 핫도그에선 이브이가 나왔고 두 번째 치킨 너겟. 이야.
와, 너무 맛있겠다! 열자마자 치킨 향이 확 올라오는데 여기 이렇게 눅눅해진 <laughs> 카드가 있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 피카츄 나왔으면 좋겠다. 피카츄. 샥! 수댕이! 물! 아, 이 타입이 뭐 normal rare, 뭐 normal rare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은데, 아, 내가 요즘 너무 그 포켓몬 카드에 찌들어 있었나 봐. Hyper rare, super rare 이걸 너무 찌들어 있어가지고 타입 노멀을 보고 약간 카드의 등급인 줄 알았는데 이 수댕이는 이제 물 타입의 포켓몬이다. 너무 귀엽다. 이걸 이제 20장을 모으면 된다는 거지? 세 번째! 세 번째는 피카츄, 피카츄! 아니면 아르세우스 같은 전설의 포켓몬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오. <laughs> 얘는 거의 아, 뭐야. 아, 이거 먹기 전에 이 카드부터 빼야겠다. 다 이렇게 눅눅해지고 쪄들었어요, 카드가. 샹! 짜자자자잔. 누구게요? 짠! 이상해씨! 생각해보니까 유라가 포켓몬 카드를 뽑으면서 띠부띠부씨를 뽑으면서 이상해씨가 나온 적은 없는 것 같아. 심지어 이상해씨가 number one이네요. Number one? 유라 지금 number one을 뽑은 거야? 근데 이렇게 구겨져가지고 짝짝 펴줘야겠어요. 이야! 와, 이 카드가 더 예쁜 게 여기 이렇게 홀로그램 같은 것이 반짝반짝거려요. 여기 수댕이도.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모아놓고 이것도 이제 슬리브에 딱 넣어서 보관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다행히 중복은 나오지 않았다는 거. 그치, 이렇게 큰 걸 사는데 중복이 나오면 조금 슬프잖아요? 마지막! 아, 마지막은 피카츄 나오면 안 되나? 피카츄! 여기다. 짠! 짜자잔! 두근두근. 이번 유라 먼저 볼게요. 넌 누구야? 어우, 얘는 귀여운데, 아, 조금 아쉽네. 흑나숭이 나왔어요. 흑나숭. 풀 포켓몬. 오, 풀이 이번에는 두 장이나 나왔네, 이렇게. 이제 흑나숭은 810번. 완전 뒤쪽에 있는 번호의 포켓몬이에요. 수댕이, 이브이, 이상해씨, 흑나숭! 이렇게 4장을 뽑아봤습니다.
뭔가 카드긴 카드인데 좀 그냥 띠부띠부실의 진화 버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종이가 얇고 그래가지고 잘 보관하고 싶은 친구들은 슬리브 같은데 넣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바로바로. 만족스러워요. 뭔가 그림도 굉장히 선명하고 이제 홀로그램도 반짝반짝거리는 아주 귀여운 카드가 나왔는데 이제 포켓몬 치즈 핫도그랑 포켓몬 치즈 너겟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치킨 너겟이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먼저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까 보니까 이 치킨 너겟의 모양이 포켓몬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케첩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모양을 보니 피카츄, 메타몽, 꼬부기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것이 무슨 모양이야? 약간 문어같이 생겼는데 유라가 보니까 꼬부기 모양 같아요. 꼬부기 얼굴, 꼬부기 손, 꼬부기 다리, 꼬부기 꼬리, <laughs> 꼬리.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니야, 하지만 유란 알 수 있어. 얘는 보니까 메타몽이네. 메타몽이 이렇게 팔 피고 있는 그런 모양. 누구냐 너? <laughs> 뭐야? 아 잠깐만, 이거 꽃게 같은데? 아, 얘가 피카츄인가 봐요. 귀랑 피카츄 얼굴, 피카츄 몸통, 그리고 이게 피카츄 꼬리 같은데, 아, 우리 피카츄 왜 이렇게 살 빠졌어? <laughs> 살이 좀 많이 빠졌는데? 우리 이제 이 귀여운 포켓몬 친구들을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구우면 또 예쁘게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laughs> 들어가! 자, 이제 치킨 너겟이 되는 동안 유라가 핫도그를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1분 30초. 빨리 맛있어져라. 우와, 핫도그가 완성이 됐어요. 너겟이 되기 전에 일단 핫도그부터 먹어볼게요. 우와! 여기 이렇게 튀김옷 중간에 별 모양이 정말 콕콕 박혀 있어요. 유란 또 이 핫도그에 설탕 찍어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이 안에 이 정도가 아마 치즈가 있고 이 정도는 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지금 치즈가 삐져나온 거 봐. 너무 맛있는데 이게 치즈가 지금 아래로 가라앉아서 늘어나진 않는데 굉장히 꽉 차있긴 해요, 치즈가.
이렇게 조금씩 늘어나네요. 치즈도 맛있지만 그래도 핫도그 하면 소세지 아니겠습니까? 자, 이 치즈를 빨리 먹어치우고 소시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에는 이렇게 비엔나 소시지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 핫도그 중에서 소시지가 맛이 없는 핫도그가 간혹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탱글탱글해, 소시지가. 그래가지고 맛있어요. 와! 여러분, 어머, 이것 봐요. 완전 노릇노릇 잘 구워진 것 같아. 와! 진짜 이 치킨 향이 나요, 치킨 향. 우리 친구들 간식으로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포켓몬 너겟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맛있겠다. 아니 근데 색깔은 확실히 예쁘게 변했으나 말라버린 피카츄는 <laughs> 살이 찔 수 없었다. <laughs> 이거 보니까 이제 그릇에 둔 다음에 그림을 그릴 수 있더라고요. 이 케찹으로 눈을 그려주는 거예요. <laughs> 아니 조금 좀 공포인데? 아니 눈이 왜 이렇게 크게 그려져? 아, 피카츄 얼굴에 살이 없어서 그릴 데가 없어. 최대한 옆에다가. 자, 먼저 피카츄. 피카츄가 제일 나은 것 같아. 그 피카츄 전기가 발생되는 볼 부분 있잖아요. 빨간색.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메타몽. <laughs> 약간 좀 귀신 같아. 지옥에서 온 메타몽? <laughs> 어머. 아니 근데 꼬부기가 너무 무서워. 아니 얼굴 말고 몸에다 입을 그려버렸어. <laughs> 아, 원래 이렇게, 아니 꼬부기 얼굴이 너무 작은데 케찹이 커가지고 이렇게 눈, 입을 이렇게 조그맣게 그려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서 그냥 몸에다가 입을 만들어줬어요. 얘네들을 위해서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부터. 유라 원래 치킨 너겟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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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치즈가 콕콕콕. 평소에 먹던 치킨 너겟보다 훨씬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나요. 유라가 피카츄를 먹어버렸어. 꼬부기 이거는 전체가 얼굴이라고 할 수 있죠?
간식 말고 밥 반찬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유라는 치킨 중에서도 불닭치킨 있잖아요. 불닭 소스를 부은 다음에 이번엔 누구부터 먹어볼까? 피카츄를 먹을까? 메타몽을 먹을까? 내가 보기에는 피카츄는 살이 없고 메타몽이 아주 토실토실 <laughs> 맛있어 보이네요. 조금 매울 것 같으니까 조금만 이만큼 찍어서 한 입! 아. 맛있어! 맛있는데 매워. 와우. 파일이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 이 치즈 때문에 조금 가끔 느끼할 수 있잖아요. 거기에 딱 느끼하지 않게 이 불닭이 잡아주는 느낌? 잘 어울리네. 근데 매운 거 못 먹는 친구들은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아니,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포켓몬 카드도 모으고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포켓몬 너겟이랑 포켓몬 핫도그 먹어보세요.